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최근 서울시에서 발표를 하나 했죠. 용산 정비창 개발 10년 만에 재추진한다고 했습니다. 용산 국제업무지구를 본격 재추진한다고 한 만큼 용적률을 1700%까지 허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100층 가까이 짓고 국제업무지구, 그러니까 초고층 랜드마크 빌딩이 세워지도록 계획을 했는데요. 그만큼 용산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라는 거는 누구라도 예상을 하겠죠. 그리고 바로 개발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언젠가 용산을 개발한다는 내용은 누구나 이제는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서울에서는 용산이 굉장히 떠들썩한데요. 그만큼 우리는 부동산을 매수함에 있어서 용산이라는 지역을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오늘 분석해볼 경매 물건도 용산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여러분들이 이 아파트의 입지를 보시면서 함께 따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810번입니다. 소재지는요, 서울 용산구 한강로 3가 한강로 우림 필유 아파트 102동 1004호입니다. 감정가는 17억 5천만 원이고요. 최저가는 14억에 2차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물건 종별 아파트고요. 대지권 16.23평, 건물 면적은 25.71평, 그러니까 34평 정도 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은요, 12층 중 10층이에요. 꼭대기층에서 바로 밑에 밑에 호실이기 때문에 층수도 로얄층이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2006년 9월 15일입니다. 약 20년이 덜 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위치 및 주위 환경 한번 보겠습니다. 용산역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나왔네요. 그러면 잠시 후 지도를 보시면서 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 세대수는 144세대예요. 방은 3개, 욕실수 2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한번 볼게요. 임차인 현황을 보실 때 항상 말소 기준 권리를 먼저 봐야겠죠. 말소 기준 권리는 2010년 4월 12일입니다. 그리고 임차인은요, 전입일자를 봐야겠죠. 전입일자는 2023년 4월 3일이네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늦은 후순위 임차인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을 5천에 250만원에 임차하고 있는 임차인이네요. 최우선 변제 금액 범위 안에 들어있는 임차인입니다. 임대차 보호법상 최우선 변제 대상이기 때문에 최우선 변제금을 받고 나가야 될 임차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임차인과 명도는 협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차인의 앞으로의 계획을 물어보시면서 임차인과 잘 이야기하신다면 명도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등기부 현황은 일단 말소 기준 권리를 봐야겠죠.
말소기준 권리는 근저당 신한은행이네요. 그 외에 근저당이나 가압류, 압류, 그리고 많은 권리들은 모두 인수해야 될 사항은 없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이기 때문에 당해세에 대한 걱정할 필요 없죠. 그러니까 국세 지방세를 먼저 가져가고 나머지 금액을 우리가 인수해야 되거나 그런 사항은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임의 경매로 나온 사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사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진상 보시면 평범한 아파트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지하주차장 들어가 있고 해당 층별 호별 배치도입니다. 층에 4개의 호실 중 끝에 자리하고 있는 호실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침실 3개에 화장실 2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카카오 지도를 볼게요. 최근 이제 국제 업무지구를 개발한다는 곳은 용산역 서쪽이죠. 앰배서더 호텔 옆쪽으로 국제 업무지구를 발표한 구역이 이쪽입니다. 이렇게 현재 나대지 상태로 되어 있고요. 이제 개발이 시작된다면 이 부근의 부동산들이 이제 들썩이겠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강남 3구 외에 용산구를 토지거래 허가 구역으로 묶은 이유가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의 폭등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지정을 한 것인데요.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라고 하더라도 대출도 실행되고 실거주 의무 또한 없기 때문에 대출이 안 되거나 이런 문제들이 없습니다. 그 부분이 경매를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입지를 볼게요. 보시면 144세대인 만큼 아파트가 크진 않습니다. 보시면 철길이 있고 주택들이 이렇게 많죠. 하지만 나중에 이 지역들까지 개발이 되면 좋아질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의 위치는요, 용산역 남서측에 지금 위치하고 있어요. 용산역에 굉장히 가까이 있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죠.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확인해 본 결과 이제는 역세권과 학군뿐만 아니라 일자리 수요가 있는 지역이 지가 상승이 더 높은 경우가 많이 봤어요. 삼성이라는 대기업이 들어가는 또 지역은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거를 여러분들도 확인하셨을 텐데요. 하지만 수도권 지역에 삼성이 들어가는 것보다 서울의 중심 금싸라기땅 용산에 붙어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개발이 시작된다면 여러분들은 실거주를 하시면서 가격 상승도 같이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경매로 현재 나온 일반 매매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수한다면 여러분들에겐 더욱더 좋은 투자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경매 물건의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요, 학교가 아주 가까이 있지 않는다는 점, 가깝지 않다는 점이 단점으로 보여지는데요. 해당 경매 물건은 역세권과 그리고 용산국제업무지구, 그러니까 일자리가 앞으로 늘어날 지역에 있는 곳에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되는 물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경매 물건 시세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강로 우림 필류 아파트고요. 그리고 해당 경매 물건은 102동이고요. 지금 현재 최저가로 나온 아파트는 104동이 이제 18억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용산역까지 도보 5분이라고 이렇게 나왔고요. 그럼 최저가가 18억이고요. 그리고 103동이 20억, 101동이 21억까지 이렇게 나왔네요. 세대수가 작은 만큼 매물도 많지 않고요. 그리고 최저가 18억에서 21억까지 나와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해당 경매 물건은 14억에 진행 중이라서 저렴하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 매매, 그러니까 급매물보다도 저렴하게 경매로 매수를 한다는 장점이 있겠죠. 해당 물건은 144대의 소규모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용산역과 용산국제업무지구가 개발이 됐을 때 추후 지가 상승을 바라보면 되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용산에 대한 호재가 앞으로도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비싼 금액으로 또 매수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단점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요. 항상 호재를 보되 상승이 정말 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본인만의 판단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 매체를 보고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선택에 대한 후회가 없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 신념을 꼭 가지고 부동산 투자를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용산에 있는 아파트를 보여드렸는데요. 현재 일반 매매 최저가보다 4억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임장 가 보시고 이 입지를 한번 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임장 가셨을 때 부동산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항상 공부가 먼저 되신 후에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성급한 마음으로 투자하시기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알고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경매훈련소 조코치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